현역가왕3 1회차가 끝난 밤, 사람들은 시청률 기사보다 먼저 댓글창을 열었다. 화려한 출연진도, 과감한 편성도, 역대급 홍보 문구도 그 순간만큼은 배경음악으로 밀려났다. 시청자들이 붙잡고 늘어진 건 단 하나였다. 심사, 그 중에서도 한 장면이 불씨가 되어 화면 밖까지 번졌다. 정미애의 대동강 편지, 그 교과서 같은 무대가 8점에 그쳤다는 소식. 아니, 정확히는 누군가의 손끝에서 버튼이 끝내 올라오지 않았다는 사실. 그 짧은 공백이 오히려 무대를 더 크게 만들었다. 완성도가 높을수록, 기대가 컸을수록 내려온 점수의 충격은 더 선명해진다. 그래서 사람들은 묻기 시작했다. 대체 왜? 정미애가 무대에 서는 순간은 이상할 정도로 조용했다. 요란한 장치도, 과장된 연출도, 관객을 흔드는 분장도 필요 없었다. 첫 소절이 올라가자 공기가 달라졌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다. 트로트는 결국 말의 예술이고 한 글자에 감정을 실어 칼처럼 밀어넣는 장르다. 대동강 편지는 그 정수를 보여주는 곡이다. 그리고 정미애는 그 곡을 잘 부른 정도가 아니라 살아있게 만들었다. 음 하나가 뒤틀리지 않고 박자가 앞서지도 뒤지지도 않는데 감정은 이상하게 앞으로 나가 있었다. 슬픔을 짜내는 게 아니라 슬픔이 저절로 흘러나오는 얼굴. 시청자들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지점이 바로 그거다. 억지로 울리려는 무대가 아니라 듣는 사람이 먼저 울컥해지는 무대. 그런데 결과가 8점이었다. 여기서부터 심장은 다른 방향으로 뛰기 시작한다. 누구나 만점을 받아야 한다고 말하는 게 아니다. 문제는 숫자 자체가 아니라 숫자에 붙어야 할 납득이 사라졌다는 것이다. 교과서 무대가 왜 박한 평가를 받았는지 그 이유를 말해달라는 요구가 폭발했다. 시청자들이 분노한 건 정미애 개인의 점수만이 아니었다. 그 점수가 프로그램 전체의 기준을 의심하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오늘은 이 무대가 정답인데 내일은 그 정답이 틀린 답이 되는 느낌. 같은 무대를 보고도 심사위원마다 전혀 다른 세계를 설명하는 느낌. 시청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건 취향이 아니라 변덕이다. 더 잔혹한 건 비교가 자동으로 일어난다는 점이다. 같은 회차에서 어떤 무대는 만점에 가까운 찬사를 받았고 어떤 무대는 감동해서 버튼을 못 눌렀다 같은 말로 정리됐다. 이게 농담처럼 들리겠지만 오디션에서는 농담이 아니다.
버튼 하나가 다음 라운드를 갈라놓고 점수 하나가 무대의 의미를 바꿔버린다. 참가자들은 노래만 부르는 게 아니라 경력을 걸고 선다. 그러니 심사위원의 말 한 줄이 가벼울 수가 없다. 그런데도 잘 안 들렸다, 몰입해서 늦었다, 취향이 아니었다 같은 문장이 방송을 타는 순간 시청자들은 속으로 외친다. 그건 가수에게 할 말이 아니라 제작진에게 할 말 아니냐고. 정미애의 대동강 편지는 특히 정석의 힘으로 밀어붙인 무대였다. 요즘 오디션은 종종 반전과 장치, 파격적인 편곡, 예상 밖의 장르 혼합이 점수를 먹는 듯 보일 때가 있다. 물론 그것도 경쟁의 전략이고 재미를 만드는 방식이다. 하지만 정석이 죄가 되는 순간 그 프로그램은 장르의 뿌리를 흔든다. 트로트를 사랑하는 시청자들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지점이 바로 여기다. 트로트는 새로움도 필요하지만 그 새로움이 기본을 무시하는 이유가 되어선 안 된다. 정미애 무대가 던진 질문은 결국 이것이다. 이 프로그램은 트로트를 뽑는 건가? 아니면 트로트라는 이름을 걸고 다른 쇼를 만드는 건가? 그리고 그 질문에 또 다른 데이터가 끼어든다. MBN 유튜브 조회수. 방송이 끝난 뒤 공식 채널에 올라온 무대 영상들이 하루 만에 순위를 만들고 댓글이 판결문처럼 쌓인다. 여기서 중요한 건 조회수가 절대적인 실력의 증거냐가 아니다. 조회수는 다시 보고 싶은 마음의 기록이다. 누군가의 무대가 다시 눌리고 다시 공유되고 다시 재생될 때 그건 감정이 움직였다는 뜻이다. 즉, 민심은 더 이상 게시판에서만 소리치지 않는다. 재생 버튼으로 투표한다. 방송 심사 결과와 유튜브 반응이 크게 갈릴수록 시청자들은 더 확신하게 된다. 내가 느낀 게 이상한 게 아니구나. 다들 똑같이 느끼는구나. 정미애 무대에 대한 반응도 그랬다. 댓글창엔 이런 문장이 반복된다. 이게 8점이라니. 교과서 무대가 벌점 받는 세상이냐? 심사 기준이 뭐냐? 누군가는 정미애 무대가 너무 정석이라서 놀라움이 부족했다고 말할지도 모른다. 누군가는 감정선이 과하게 정돈되어 있어 위험하지 않았다고 말할지도 모른다. 누군가는 오늘의 심사위원들이 국가대표라는 큰 틀을 염두에 두고 더 공격적인 무대를 선호했다고 해석할 수도 있다. 다 가능하다. 오히려 그래서 더 필요한 게 있다. 심사 기준에 언어하다. 정석이 왜 낮게 평가됐는지, 기술이냐 감정이냐, 발성의 균형이냐 전달력이냐, 편곡의 창의성이냐 완성도냐, 무엇을 더 본 것인지 최소한의 설명이 있어야 한다. 시청자들은 심사위원이 냉정해지는 걸 싫어하지 않는다. 냉정함은 오히려 경연의 긴장감을 만든다.
시청자들이 견디지 못하는 건 냉정함의 이유가 보이지 않을 때다. 어떤 무대는 작은 실수에도 날카롭게 지적하면서 다른 무대는 비슷한 흔들림이 있어도 스토리에 감동했다로 넘어가는 순간 공정성은 무대 밖으로 탈출해 버린다. 심사위원이 사람이라면 감동할 수 있다. 그러나 심사위원이 권력이 되는 순간 감동은 설명이 되어야 한다. 감동으로 버튼을 올릴 수는 있어도 감동으로 버튼을 내릴 수는 없다. 시청자들이 지금 분노하는 건 바로 그 경계가 무너졌다는 느낌 때문이다. 또 하나의 가능성은 현장 음향의 문제다. 오디션에서 이 문제는 늘 잠복해 있다. 시청자들은 방송 믹싱으로 듣지만 심사위원은 현장 모니터와 인이어 환경에서 판단한다. 만약 그 환경이 불안정했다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참가자가 떠안는다. 시청자들이 잘 안 들렸다라는 심사평에 폭발한 이유도 여기 있다. 잘 안 들린 건 가수의 죄가 아니다. 그럼에도 점수는 가수가 받는다. 이 구조가 반복되면 프로그램은 실력의 경쟁이 아니라 환경의 복불복이 된다. 그리고 시청자들은 그걸 본능적으로 알아챈다. 그래서 요구한다. 음향과 심사 시스템을 투명하게 해달라고. 적어도 같은 조건에서 평가받는다는 신뢰를 보여달라고. 정미애의 대동강 편지가 던진 충격은 한 무대를 넘어선다. 그 무대는 일종의 시험지였다. 트로트의 기본기와 서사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심사위원들은 장르의 정석을 어디에 두고 있는가, 프로그램이 말하는 가왕은 어떤 사람인가. 그 질문들에 대한 답이 분명하지 않으면 어떤 참가자가 올라가도 어떤 참가자가 떨어져도 논란은 끝나지 않는다. 왜냐하면 논란의 중심은 특정 인물이 아니라 규칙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유튜브 조회수는 그 규칙을 더 날카롭게 찌른다. 조회수는 방송 심사 결과를 뒤집는 판결문이 아니다. 하지만 조회수는 시청자들이 체감하는 감정의 온도를 숫자로 보여준다. 심사 결과와 조회수가 엇갈릴수록 프로그램은 곤란해진다. 우리는 전문가 심사를 한다는 말만으로는 부족하다. 전문성이란 결국 설명 가능성이다. 전문가라면 왜 그 점수가 나왔는지, 무엇이 부족했는지, 무엇이 뛰어났는지 구체적으로 말할 수 있어야 한다. 그게 없다면 전문은 권위로 변장한 취향이 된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과장된 사과가 아니다. 오해였다 라는 문장으로는 끝나지 않는다.
시청자들이 원하는 건 사실 단순하다. 일관된 기준, 납득 가능한 설명, 그리고 같은 조건. 정미애의 무대가 8점이어도 좋다. 정말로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면 시청자들은 받아들인다. 그러나 이유가 사라진 순간 8점은 숫자가 아니라 상처가 된다. 참가자에게는 커리어의 상처가 되고 프로그램에게는 신뢰의 상처가 된다. 현역가왕3는 출발부터 힘이 세다. 시청률이 증명했고 화제성이 밀어붙이고 있다. 그런데 바로 그 힘 때문에 더 위험하다. 사람들은 높은 곳에서 더 빠르게 실망한다. 역대 최고라는 문구는 칭찬이 아니라 시험대다. 그리고 1회차부터 터진 논란은 그 시험대에 이미 금이 갔다는 신호다. 정미애의 대동강 편지는 그 금을 확대한 사건이 아니라 원래 있던